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운전 하십시오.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laughs> 네. 요즘에 또 느끼는 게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8시 전에, 그러니까 8시 전에 몇 콜을 탔고, 그 다음에 10시 이후에 몇 콜 얼마나 탔는지가 그날의 매출을 이렇게 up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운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8시 반에서 9시 반까지는 대부분 기사님들이 업단가를 많이 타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기사님들이 거의 비슷한데 그 이후가 진짜 힘들어요. 예. 그래서 10시 이후에 콜이 없으면은 그냥 대중교통 타고 이동하시는 분이 있고, 아니면 존버하시는 분이 있고 <laughs> 그런 것 같고, 또 8시 전에는 최대한 많이 콜을 타야 되는데 가격이 낮으니까 탈만한 콜이 별로 없다라고 해서 아예 늦게 출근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처럼 지금이 한 5시 거의 다 돼가는데 5시에 일찍 출근해가지고 출근한 사람이나 7시쯤에 출근한 사람이나 매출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나거든요. 차이가 나는 게 이제 과연 얼마나 더 탔고 또 착지를 좋은 데로 얼마나 갔냐에 따라서 매출이 많이 달라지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아무튼 저는 오늘도 또 출근했고요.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날씨가 풀리니까 야외에서 커피 마셔도 되겠네요. 그나저나 이거 제가 산지 얼마 안 된 이거 2,000원도 안 되는 장갑인데요. 역시 싸니까 금방 뜯어지네요. 이게 가위로 자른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만들어져 나온, 네, 장갑입니다. 좀 약하긴 약하네. 와, 신내동에서 광주 송정동 가는 게 45,000원짜리가 둥둥 떠 있네요. 신내동 중랑 IC 밑인데, 여기서 휠로 가면은 한 25분 나오더라고요. 실제 거리는 한 4.6km 정도 되는데, 막 욕심이 생겼는데 금방 사라졌습니다. <laughs> 이게 낮에 나오면은 이게 반경을 넓히면 못 잡는 콜이 있더라고요. 네, 콜을 잡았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콜을 잡았네요. 군포 가는 거 잡았고요. 와, 이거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여기 장어집에서 가는 콜인데, 와, 시간이 뭐 예상 시간이 한 1시간 1시간 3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안전에 유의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깜깜해졌네요. 네, 여기는 한세대학교 옆에 3번 자이 2차 아파트입니다. 네, 한세대학교 앞이고요. 원래 1시간 30분 정도 걸릴 예정인데 다행히 뭐 20분, 1시간 20분 정도 걸렸네요. 저는 여기서 앞에 먹자가 있어가지고 여기 가서 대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배가 조금 고프네요. 아, 네. 망포동 가는 걸 잡았는데 8시에 잡았습니다. 근데 고객분이 안 가신다고 10,000원 주시네요. 2차 가시려는 것 같습니다. 아, 망포동 좋은데, 아, 지금 가면은 딱딱 떨어질 것 같은데 10,000원으로 만족해야죠 뭐. 네, 현재 시간 8시 57분. 여기는 기흥역 지웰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네, 기흥구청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많은데 탈 게 없네요. 지금 콜 상황이 이렇습니다. 좀 멀리 올라가는 걸 잡아야 되는데 현재 시간 8시 59분. 이제 콜이 나오기 시작하겠죠? 6만원짜리 방금 뭐가 떴었는데, 김포는 좀 그렇고, 네. 6만원짜리를 잡아야 되는데 좀 멀리 가는 거. 분당 신흥동, 아니 성남 신흥동. 네, 성남 신흥동. 동삭동 5만원. 네. 아, 좀 일찍 뜨지.
영덕동 돈부심 호국마을. 업단가가 역시 용인은 업단가가 별로 없네요. 아, 안산 와동 48,000원 괜찮은데 현금이네. 좀 더 멀리 가는 거, 좀 더 멀리 가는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접 가는 걸 잡았고요. 어떤 분께서 문의를 주셨는데 저는 핸드폰을 어떻게 하냐고. 저는 폴드를 써가지고요. 폴드를 써서 이렇게 펜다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내비를 켜가지고요.
Run.
자, 현재 시간 9시 43분. 여기는 정자역 환승 공영주차장입니다. 고객분이 이쪽으로 착지를 변경하셔가지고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자역입니다. 아, 탁송 민락동 가는 거 6만원짜리 잡았는데 11시 30분 출발이라네요. 기다렸다가 밥 먹고 기다렸다가 갈까. 아, 괜찮은데 차라리 그냥 대리 두 콜 타는 게 낫겠죠? 콜이 있으면. 아, 예. 위로 올라가서 대기. 와, 이게 10시 넘어가니까 확실히 콜이 없어가지고요. 그냥 탁송을 잡았습니다. 네. 아, 여기 정자역 환승 공영주차장에 <laughs> 기사님들 대기 장소가 있는 것 같은데. 정자역인데요. 11시가 이제 점점 돼가는데 유동인구가 되게 많네요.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11시 30분 탁송을 잡아가지고 시간이 남아가지고요. 여기 공원에 앉아가지고 영상 편집이나 하면서 기다려야겠습니다. 네. 어쩔 수 없죠, 뭐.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영상 편집을 했었는데요. 그 삥콜이 많이 뜨네요. 뭐 서현동 가고 그 다음에 구미동, 수내동, 아, 그거 한 세 콜 정도 탈 수 있었는데 <laughs> 아, 이거 아쉽네요. 다음부터는 영상 편집 안 하고 그 삥콜로 좀 타면은 매출에 많이 도움이 됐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여기는 정자동 번화가고요. 지금 출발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착하면은 12시 넘겠네요. 아, 이거 빨간 버스 3600번 못 타겠는데요. 네, 현재 시간 12시 34분. 여기는 밀락동입니다. 예. 밀락동에서도 최고 북쪽이죠. 버스가 <laughs> 놓친 것 같고요. 약간 delay 된 게 역시 탁송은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보내신 분하고 받는 분이 도 계시고 중간에 또 콜을 부르신 분이 따로 계셔가지고 밀락 2지구 먹자에 거의 오니까 이제 콜이 나오네요. 의정부동 가는 거 12,000원, 그 다음에 곤지암 가는 게 44,000원 카카오 포인트로 뜹니다. 웬일로 카카오가 콜이 많네. 분당에서 예, 그 탁송으로 오기 전에 콜이 없었던 건 아닌데요. 의정부 호원동 가는 게 35,000원짜리가 있었습니다. 의정부 호원동이 35,000원. 근데 탁송이 11시 반에 60,000원이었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10시, 10시 반 넘어도 이렇게 콜이 간간히 뜨네요. 탁송을 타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냥 대리로 타고 왔다가 또 이제 한 콜 이렇게 두 콜 타면은 거의 뭐 그거나 그거 같은데, 다음에는 좀 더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네. 네, 현재 시간 1시 34분. 여기는 은행사거리 근처 수암초등학교 앞입니다. 네. 오늘 금요일이라 날씨도 풀려가지고 콜이 간간히 잘 뜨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휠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휠 타고 들어가면은 뭐 한 5km, 6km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날씨도 푹하고 해서 얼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탁송이 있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날은 그냥 탁송보다는 그냥 대리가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좀 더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또 편집을 제가 영상 편집을 미리 좀 해놓으니까 이제 엔딩 부분하고 여기 의정부 쪽하고 이제 그 편집만 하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좀 편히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일찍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될 거야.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All the leaves are brown.